예, 다음은 회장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오늘은 너무나도 귀하고 귀한 이 한날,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참부모님을 보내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신, 성령을 만나서 영적 참부모가 되시어 재림의 역사를 출발하셨던 귀한 부활절의 한날입니다. 이 한날을 통하여서 전 세계 만민이 하늘 부모님께서 아버지이심을 알았사옵고 바로 구세주가 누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이제 오늘 희망축제, 평화축제의 이 한날을 통하여서 인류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늘 부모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사옵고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형체가 없고 무형으로 계신 성령, 성신을 만나서 영적인 참부모가 되었었는데 이제 재림하신 참아버님께서 실체로 오신 성신 실체요 성령 실체이신 참어머님을 만나 실체 참부모가 되셨던 역사적인 그 재림의 이상이 이 땅에 실현되었사옵고 저희들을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참부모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불러주셨던 귀한 내용들을 전 세계 만민에게 선포로 허락해 주신 평화의 축제의 한 날인 줄 알고 있사옵니다.
또한 이 한 달을 맞이하여서 지난 삼월 십사일 날 참 부모님께서 신충청국 제삼 대륙 지구의 희망의 꽃이요 소망의 꽃이요 일편단심 영원한 생명을 가진 무궁화를 국화로 허락해 주신 귀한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 은사에 힘입어서 신충청국의 삼 대륙 전체의 모든 교회, 교구에서 식구들의 정성을 모아서 이렇게 무궁화를 기념식수하는 은사의 시간을 가지고자 하오니 오늘 신천안 가정교회에서 지구본부 전체를 대표하고 또 충남교구 전체를 대표하고 천안교회 식구를 대표해서 두 그루의 나무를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상징하는 의미에서 식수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식구들의 마음과 평화의 원의 형제자매들의 그 정성을 모두어서 함께 무궁화의 일편단심의 마음을 영원히 변치 않고 갖겠다는 그 심정을 가지고 신통일한국, 신통일세계로 나아가 하늘 부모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그 이상을 반드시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자 이 시간 무궁화를 식수하고자 하오니 시종을 주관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다시 한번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무궁화의 정신이 이제 교회의 정신이 되고 우리 가정의 정신이 되고 모든 개개인의 정신이 되어서 하늘 부모님의 변치 않는 그런 일편단심의 참사랑의 결실체로 살아가는 신통일한국, 신통일세계의 자랑스러운 하늘 부모님의 아들과 딸이 될 것을 결의하고 다짐하면서 모든 식구들의 정성을 모아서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유경덕 김미주 가정의 이름으로 보고하며 축원하여 싸움나이다. 아주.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 더 말씀을 드리면, 예, 우리 유영덕 회장님과 김미주 사모님, 그리고 이인국 부회장님과 김상희 사모님, 그리고 저쪽에 있는 이제 교구장님과 유순용 사모님, 그리고 천안교회 재직회장님과 부인회장님 차례로 기념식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삽에 대해서 잠깐 말씀, 의미를 말씀드리면, 저 감아놓은 것이 그냥 감아놓은 게 아니라 천신 기도실에 보면 참 부모님의 용포를 자세히 보시면 아버님 거는 용포가 더 큽니다. 그래서 감은 테이프를 그거랑 똑같이 에, 우리 사모님 거는 더 작은 어머님을 상징하는 그러한 으로 이렇게 테이프 굵기를 정해서 했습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예, 기념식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식구님 많은 박-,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념 촬영 해주시죠. 예. 아, 자리가, 예, 사진 카메라 갖고 계신 분들 많이 좀 찍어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이회장님하고
예, 다음에 이제 이인국 부회장님, 김상희 사모님, 예, 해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제, 재직회장님, 부회장님 함께, 예, 사진 촬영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대로 놔두시고요. 우리 김창근 회장님, 우리 저 유인엽 장로님 나오세요. 우리, 예, 우리 훈덕회를 대표해서 유인엽 장로님. 예, 우리, 예, 구재인 목사님 지구. 예, 오단의 단장님 어디 계세요? 우리 선교사를 대표해서 오단의 단장님. 저쪽에.
하나 드시고 딱 드세요. 예, 사진 찍게. 자,
예, 요 앞에서 사진, 저쪽, 저, 예, 국장님. 예, 우리 박성호 장로님.
빨리 와보세요. 예, 같이 하시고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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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 우리, 예.
이쪽에 이쪽에. 예. 여기를 자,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자, 사진 찍고요.
자, 혹시 다 하시고 싶은 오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예, 기념식수를 안 하시면 한으로 남으실 분이 계시면 나오셔도 됩니다. 예.
우리 여기 장로님, 장로님, 장로님이
아, 예, 우리 성덕호 장로님. 예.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예, 같이 함께 사진 촬영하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유경덕 회장님 모시고, 예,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회장님 뒤쪽으로 서가지고요.
예, 회장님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뒤편에 우리 식구님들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야?
우리 저 사무장로님을 해서 그 뒤에는 사진이 너무 멀어요. 이렇게 좀 뒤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현수막 안쪽으로 다 들어오셔야 됩니다. 우리 부회장님도 그러시고 다 예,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뒤에 조심해요. 뒤에. 아.
예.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손을 한번 떼시겠습니다. 자, 다음에, 예, 신충청국 승리, 승리, 승리하겠습니다. 신충청국 승리, 승리, 승리!
한 번 더요. 동영상, 영상 할게요.
예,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충청국 승리, 승리, 승리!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